벗기면 이분 죽을 뿐다. 공간치리, 처음에 공간이다. 이 밑에 폭탄 걸린다. 아, 공습경보! 공습!
뭐요? 이보시오.
병시다.
뭐요? 이보시오. 이보시오.
안심하세요. 병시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공습경보!
무슨 소리야?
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. 아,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다 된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.
뭐요?
아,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.
뭐요? 이보시오. 이보시오.
조가 병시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조가.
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? 이 고자라니! 내가 고자라니!
볼 때문에 나도
내가 고자.